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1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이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 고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가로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저희를 권고하신 것을 시므온이 고하였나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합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퇴락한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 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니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가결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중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시킨 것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혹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일치 가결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저희도 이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가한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저희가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다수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15장을 사도행전 전체의 분수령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을 기점으로 이제 이방 선교가 굉장히 능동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그리고 예루살렘 그 회의에 허락하에 이방 선교가 새로운 차원으로 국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예루살렘 회의까지 예루살렘이 도시 그 중심이었다면 이제 사도행전 15장을 중심으로는 이제 로마를 바라보면서 사도행전이 진행되게 되는 그런 국면의 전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저께 본문 말씀에서 베드로가 등장하는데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이제 베드로는 무대 뒤로 사라지게 되고 전면으로 이제 바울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국면의 전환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분수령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분수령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이와 같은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터닝 포인트가 되는 분수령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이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 행하신 표적과 기사 듣는 것을 듣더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clears throat> 바나바와 바울이라는 이름의 순서가 13장부터는 바울과 바나바로 이름의 순서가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의미는 바나바가 바울의 그림자가 되기로 자처했다라는 리더십의 변화가 그 이름의 순서에서 나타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과 바나바가 이름이 바나바와 바울로 다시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누가가 이것을 의식하고 있었을 텐데, 왜냐하면 의식하고 썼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이름의 순서가 왜 바뀌었을까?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나바가 바울보다 더 알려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름의 변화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예전에 예루살렘에서 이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저가 복음을 증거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했을 때 바울을 변호했던 사람이 바나바였죠. 그때 이 바울이 이 생명이 위기에 처하니까 사람들이 다소로 보낸 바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바울이 다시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바울의 그 reputation이 이 예루살렘에서는 바나바가 더 큰 존재로 아직까지는 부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름의 순서를 다시 바나바와 바울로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뒤에는 다시 15장 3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엔 이름의 순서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다시 바울과 바나바로 바뀌고 있죠. 성경은 이름의 순서 하나도 의미 없이 쓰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그만큼 깊이 받아들이고 왜 이렇게 했을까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의미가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귀히 여기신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자기들로 말미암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장 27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누가 행하고 누가 여셨습니까? 하나님이 여셨습니다. 그리고 15장 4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여기도 역시 주어는 하나님이시고 바울과 바나바는 보조적인 어시스턴트로 일했던 것입니다. 지금 15장 15절에서도 하나님이 자기들로 말미암아 God through us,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라고 거듭거듭 중요하게 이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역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않을 때 담대함을 가질 수 있고 겸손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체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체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의 담대함과 겸손함은 늘 함께 있는 것입니다. 담대함이 곧 겸손함이고 겸손함이 곧 담대함인 것입니다. 이 담대함과 겸손함을 가지시고 이민의 하루하루의 삶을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15장 13절을 보시면 어떤 인물이 나옵니까? 야고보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 야고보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근데 마가복음 3장을 보시면 마가복음 3장 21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친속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여기서 친속들은 마리아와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들까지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붙들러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단어가 복음서 후반부에 보면은 예수님을 붙들러 누가 왔습니까? 유다 병사와 대제사장들의 그 호위병들이 왔죠. 그때 붙들러 왔다고 했을 때 그 단어와 이 단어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친속들이 완력을 사용해서 폭력을 사용해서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붙잡으러 왔던 야고보가 지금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의회에서 이렇게 일어나서 이 상황들을 성령 가운데서 말하고 정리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로서 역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미쳤다고 하던 야고보가 이제 예수 때문에 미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가 나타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미쳤다, 미친 사람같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끝이다. 저 사람은 끝이다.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야고보가 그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예수가 미쳤다 하던 사람이죠. 근데 부활의 주님을 만나니까, 성령에 충만하니까 저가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이 저 사람은 정말 끝이야 라고 얘기해도 우리가 늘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끝이라고 하기 전에는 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포기하는 죄를 짓지 않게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와 성도 간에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예외 없이. 어쩌면 저도 여러분에게 정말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지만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과 말을 할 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우리 속단하지 맙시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누구도 우리가 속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잔해하고 핍박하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해서 죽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볼 때 사람에 대해서는 결코 우리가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죄를 범치 않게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5장 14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저희를 권고하시는 것을 시몬이 고하였으니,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For His name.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인생의 유일한 목적입니다. For His name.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에서 for His name, 이것은 구약에서 굉장히 중요한 텀입니다. 터미널로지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백성은 누구입니까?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리고 백성이라고 지칭을 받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직 이스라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이방인들 가운데서 취하셨다는 얘기는 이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 이스라엘, true Israelite, 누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지금 팔레스타인에 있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아닙니다. True Israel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진짜 유대인입니다. 신약 성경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혈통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택하신 백성은 바로 여러분과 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이제 15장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은 아모스서 9장 11절에서 12절의 인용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부르신 사건은 지금 일어난 갑자기 발생한 일이 아니라 이미 구약성경에서 예언한 일의 성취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장 16절을 보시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타락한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영광 받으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가 우리를 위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일으키셨습니다. 그것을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은 것으로 성경은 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야고보가 지금 예루살렘 의회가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 이 야고보 사도가 이 문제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이방인들이 지금 할례자들이 바리새파 할례인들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말하는 핵심의 요지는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된다는 것은 할례를 받아야지만 유대인이 되는 것이고 유대인이 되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할례를 해서 유대인이 돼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갖고 있는 그 짐을 이방인들에게 지우지 말아라. 그들은 다르다. 모세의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 백성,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 지금 그것을 선언하고 있으면서 네 가지 단서, 요것만 지키면 이방인들에게 짐 지우지 말고 괴롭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15장 20절 말씀입니다. 15장 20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가하니. 네 가지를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상의 더러운 것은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음행, 이건 도덕적인 기준입니다. 목매어 죽인 것, 이것은 피를 빼지 않고 죽인 짐승, 그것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를 멀리하라, 이것은 살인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 아니라 피째 먹지 말아라 이것입니다. 선지해장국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시죠? 선지해장국을 먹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될까요? 순대 좋아하시죠?
순대. 순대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헷갈리십니까? 권사님 순대 드세요? <laughs> 이 말씀 때문에 안 드세요? 그냥 안 드세요? 피가 섞이니까 어떻게 해요? 좀 헷갈리시죠? 제가 섬기는 교회 목사님은 이 말씀 가지고 자신이 순대 안 먹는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적용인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지해장국 남자분들 거의 다 좋아하시는데요. 저는 선지를 못 먹어서 안 먹지 이 말씀 때문에 선지 안 먹진 않습니다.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순대 먹지 말라, 선지 해장국 먹지 말라 이거 아닙니다. 이런 뜻 아니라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table fellowship을 하지 않습니까? 식탁 공동체를 하는데요. 유대인들은 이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을 역사적으로 강요한 적이 있었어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는 사람이 강요했는데 할례를 유대인들이 받지 않습니까? 할례를 못 받게 칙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어떤 한 여인이 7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못 먹는 음식을 강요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안 먹겠다고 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첫째 아들이. 살까지 벗겨지고 아주 그냥 도륙을 당해서 사람이 죽었는데 둘째 아들도 또 그렇게 거절하고 죽임을 당했어요. 이 음식법 가지고 유대인들은 그 어머니가 아들 일곱을 고스란히 잃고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정도예요. 음식법에 관계된 유대인들의 규례를 지키는 정도가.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먹는 것, 안 먹는 것, 더러운 음식, 깨끗한 음식까지 목숨을 버리는 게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방인들이 먹는 것, 유대인들이 그런 부정한 음식을 먹는 유대인과 테이블 같이 절대 안 합니다. 그러니까 교제가 안 이루어지죠. 교회 내에 유대인과 이방인이 있는데 이 음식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은 이 table fellowship을 그 사람과 내가 음식을 같이 먹는 사람과 내가 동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Table fellowship meant sharing table meant sharing life 이렇게 생각하신 겁니다. 테이블을 같이 하면 인생을 같이 나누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과 이방인이 절대 테이블 같이 안 합니다. 물을 갖다 줘도 물도 안 먹어요. 이방인이 갖다 준 물은 더럽다고. 그런데 지금 table fellowship 하라는 겁니다. 성찬을 같이 하잖아요. 떡을 떼고 음식을 잔을 받을 때 그거 받아 먹어야 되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지금 요 네 가지 조항만 빼고는 이방인들과 table fellowship을 주 안에서 사랑을 가지고 자유롭게 하라고 아주 아주 마이너한 작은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율법으로 얽매기 위해서 준 게 아닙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폭넓은 자유를 주면서 말하자면 테이블 매너를 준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이것까지 안 지키면 유대인들이 도저히 너희들과 같이 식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네 가지는 꼭 지켜라. 이런 매너로 이 네 가지를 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양보를 하고 유대인들도 양보를 해서 서로 테이블을 상호 용납하고 포용할 수 있는 식탁 공동체를 만들어라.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라. 이런 가이드라인으로 이 네 가지를 준 것입니다. 요즘에 순댓국 앞에서 먹는 거 보면은 막 혈압이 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Table fellowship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것은 서로 용납하고 사랑 가운데서 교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가이드라인이었지, 이와 같은 피가 있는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이런 의미하고는 좀 다른 거라는 거죠. 그러면 우상에게 드린 음식은 먹어도 되느냐? 그 제사상에 드렸던 음식을 먹어도 되느냐? 저는 먹어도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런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는 무엇인가? 그것은 상황이 또 달라요. 상황이 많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적용할 때 해석적으로 굉장히 신중하게, 물론 100% 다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문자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오히려 무리가 많이 있다. 그래서 순대 드실 때 죄책감 느끼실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스꽝스럽게 하나님께서 적용하는 거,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죠. 거기에는 보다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사랑으로 하나 되는 데 초점이 있는 것이지, 이 말을 적용하면 사랑으로 하나 되는데 방해가 되는 것을 하지 말아라. Oneness, unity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지, 우리가 뭐 먹는다고 그 사람 정죄하고 관계를 깨뜨리고 이렇게 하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든 하나 되라. 하나 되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것들을 제거하라. 그리고 서로 용납하라. 여기에 가르침의 핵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보다 높은 정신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태도인 것입니다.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율법을 다 폐하는 게 아니셨죠. 율법의 정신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문자에 매이지 마시고 율법의 정신, 이 말씀을 주신 정신을 생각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15장 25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일치 가결하였노라. 아멘. 예루살렘 의회가 편지에 이렇게 쓴 거예요. 여러분을 누군가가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김영구 집사. 이렇게 만약에 편지가 소개가 된다면 집사님 좀 쑥스러우시죠? 근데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소개받는 사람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얼마나 교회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은 자인 우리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 여러분의 아들과 딸을 그렇게 키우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위대한 이름입니다. 이렇게 소개가 되는 삶. 15장 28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가한 줄 알았노니. 아멘. 누구와 누구요? 성령과 우리는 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번역하면 이것이 성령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필수 사항 외에는 아무 짐도 지우지 않는 것이 성령과 우리의 생각입니다. 성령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늘 함께 묶여 있는 겁니다. 성령의 생각을 늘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습니다. 성령과 우리는 정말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성령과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긴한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게 리더입니다. 자질구레한 것, 중요한 것, 우선순위도 모르고 뭘 먼저 해야 되는지, 나중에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리더가 되면 참 피곤한 거예요. 근데 요긴한 것, 반드시 필수적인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시는 영적 리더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15장 19절 이하는 또 편지의 내용이 계속됩니다. 평안함을 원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짐 지우지 말고 평안을 비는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방 교회, 안디옥 교회에 이 편지가 도착했을 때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15장 32절을 보시면 유다와 실라 역시 선지자였습니다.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고 굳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통해서 사람을 권면하고 굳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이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5장 19절을 보면 괴롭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말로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권면하고 굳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기 위해서 힘쓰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5장 29절에서 평안함을 원하노라고 평안함을 빌었더니 이제 15장 33절에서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말합니까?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고 전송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Christian fellowship의 아름다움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평안을 빌고 또 그 자리를 떠날 때는 평안함을 갖고 떠나라는 전송을 받는 여러분들의 만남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느 곳에 가서나 평안함을 서로 서로 간에 빌어주는 것이 Christian fellowship의 정수라는 것이죠. 이런 아름다운 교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